어, 중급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적어도 이 맵은 괜찮은 것 같고.
어, 이 맵에서 중급 정도는.
알았어.
바싹 걸자.
추가, 추가.
평균 정신력 이십오 퍼센트. 야, 씨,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는 열심히 해야지.
이거 금,
다 들어가야지.
금방 할걸?
열어주세요.
이거 그 오디오로 샤른 알렉산더라면 얘네들 반응 있을, 있을라나?
뭐, 이름도 된다고 한 것 같긴 했어.
제가 밑에 내려가서 차단기를 먼저 켜겠습니다.
네, 차단기, 아, 중급이지?
응.
문, 문 누구야? 네, 차단기,
나 방금 문 열었었어. 지하실 문.
여기다.
뭐야, 벌써 반응함?
찾았어?
여기야, 이 방.
십일 도인데?
아, 좀만 기다려봐.
이 방.
어, 울린다.
여기 십일 도 찍히긴 해.
십 도. 여기다. 나 카메라 안 갖고 왔어.
한번 물어볼게, 나.
나 가져왔어.
어, 오케이.
뭐 이거 벽장문?
잠깐만. 나 온도계 한 번만 던지고 가면 안 되니?
어?
오케이, 상호작용 잡혔고.
Hello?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말했다. 뭐라고 말했어?
몰라. 뭐 대답은 하긴 했어.
셋, 넷. 어!
손자국은 없다.
소리 난다. 어, 여기.
뭐 해봐.
여기.
유브라이트
어, 없어. 여기 없어.
유브이 나 들고 있어. 어디?
발자국 찍었어.
찍었다. 소금 던져.
손자국 없는데?
버려. 그다음에 여기 십자가 혹시 모르니까 던져놓고. 난 뭐 해야 돼? 응? 있나 봐야지.
책 갖다 놨어?
응.
아, 몰라.
내가 갖다 놨어.
아, 저기 있다. 어, 쓴다. 책 썼어. 책 썼어. 책 쓴다.
찍어, 찍어.
어떡해. 나 카메라 여기 있어?
어, 아, 안 갖고 왔어?
카메라 없어.
어, 빨리 갖다 와.
내가 복도에 떨궈 놨는데.
책 썼어. 어, 어디, 어디? 저기 있다.
손자국 없고.
책 썼다.
찍었어?
응, 찍었어.
좋아요.
서늘함 있다.
서늘함 있어?
어, 방금 누구 들어갔다 나왔지? 끼낌 나왔어.
어허. 계속 소리 나는데?
모로이? 또 모로이야?
어, 또 모로이야?
어. Ghost writing, 주파수, 서늘함, 모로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
이엠에프 울리는데?
이엠에프 안 울리는데?
깜빡거렸다.
어이씨, 하, 소리 났어.
어.
나 너
아이씨, 소름 돋아.
평균 이십오 만들려면은 엄청 깎아야 돼.
십자가 앞에 있어야겠구만. 세 명이서 옹기종기.
Ouija board 있다. 어, 우리 다 이십오 깎게. 일로 와봐.
에, 무서워. 에.
어, 지하에서 할까?
응.
내가 바닥에 깔고 질문을 할게.
뭐야?
어.
이거 상호작용도 찍을 수. 어? 헌팅인 것 같은데?
맞아, 소리 났어. 우리 문 닫혔어.
헌팅인 것 같은데 지금?
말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한 거지? When did you die? 어?
어, 안 됐다.
상호, 아, 손, 손가락 찍혔어.
여기 작은 틈으로 계단이 보이거든? 입구가?
When did you die?
구월 십사 일.
구백십사? 구월 십사일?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어, 깨졌다. 사, 사냥한다. 가만히 있어.
쳤어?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어. 사냥한다. 이 헌팅 끝나면 가자.
소리 들린다.
온다.
온다. 왔다.
끝났어? 끝났지? 끝난 거 아니야?
끝났다. 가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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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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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빨리 와.
응,
나간다.
응. 나, 나, 어? 응.
순서 나오고 있어?
오씨.
응. 너 언제 그렇게 빨리 나왔냐?
뒤에 있어, 내 뒤에. 그니까.
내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나도. 내가 제일 먼저 나온 줄 알았는데.
좋아, 좋아. 이십오 퍼센트.
깨졌어?
딱 좋아,
깨?
어, 깼, 깼, 깼어, 깼어.
좋아. 이십오 퍼센트.
어허.
모로이 선택합시다.
네.
우리 보인 것 같은데?
아니야, 전혀 보이지 않았어. <laughs> 나 완전 쫄았는데.
완전 쫄, 쫄았는데. 나, 나 잡히는 줄 알았어, 다. 다 죽는 줄 알았어.
고인물들은 그냥 하면서, 됐다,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laughs> 오.
아니, 근데.